예, 안녕하세요. 공기 엄마들, 예, 공부하는 엄마, 기도하는 엄마, 케이트입니다. 여러분 엄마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오늘은 엄마들, 우리 엄마라는 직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엄마를, 엄마, 우리 다 엄마잖아요. 엄마를 직업이라고 생각하셔요? 자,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요? 내가 직업을 해. 그러면 뭐 돈을 10,000원을 받던 10만 원을 받던 뭐 100만 원을 받던 어떤 일정 시간에 규율이라는 게 있지. 뭐 퍼져 있을 수는 없잖아. 그쵸? 어떤 시간에 가야 되고 뭐 집에서 하는 일이든 밖에서 하는 일이든 무슨 일이든 간에 내가 좀 긴장감을 가지고, 아, 나는 이걸 직업을 하는 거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는 해야지 라는 게 좀 틀이라는 게 있죠. 그러는 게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엄마라는 일을 할 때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되는 거, 직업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엄마들한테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이거 우리 직업입니다. 근데 직업이 조금 길어. 근데 제가 지금 큰 아이가 23살이라서 23년 동안 지금 엄마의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지금 막둥이가 지금 4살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 여러분 무슨 직업을 할 때 보면은 그러니까 처음 할 때가 있고 중간 단계가 있고 약간 이제 그 관리직이 있단 말이지. 이제 끝에는 약간 경영직 정도, 뭐 리더십 정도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맨 처음에 할 때는 어때요? 일이 고단해요. 처음부터 다 배워야 돼. 그렇잖아요? 그리고 중간 단계로 가면은 중간 관리자가 어쩔 때는 제일 힘들어. 왜냐면 밑에 아래에서 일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사람들의 이 절충을 다 해야 돼. 그래서 어쩔 때는 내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조금 기다려서 각자의 소리를 좀 들어야 되는, 많이 들어줘야 되는 그런 위치가 있어요. 그렇죠? 그 중간 관리자라고 보면. 그리고 조금 지나고 나면은 내가 그냥 리더가 되니까 다 알아서 하니까 중간중간에 그들이 필요하다는 것만 얘기해주는 그런 관리자가 되는 거죠. 우리 직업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쉽게. 저는 엄마의 직업이 그런, 엄마도 그런 패런이 있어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지. 자, 우리 애기들이 낳았어. 그러면 빵살, 그러니까 한 살 돌되기 전까지는 엄마가 다 해야 돼. 그 아이에 있는 거 모든 걸 다 해야 돼요. 그쵸? 젖을 먹여봐. 2시간마다 한 번씩 깨야 되죠. 맞죠? 그래서 한 5살 때까지는 우리가 처음 일하는 그런 그 부분이야. 그러니까 어떤 일을 했을 때 1년에서 5년 동안은 그래도 내가 다 발로 뛰고 다 배우고 막 그러잖아요. 좌충우동의 시기, 좌충우돌인가? 자충우동. 아예 또 발음이 안 되네. 자충우돌의 시기야. 그러니까 막 뭐 이렇게 울기도 하고 뭐 붙들고 하고 그 시기예요. 딱 그래. 그래서 1살과 5살 때는 또 애들이 엄청 귀여워. 그리고 사실은 그때 우리 새끼들이 나한테 할 수 있는 효도는 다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참 이뻐요.
그렇지만 또 계속 봐줘야 돼. 그렇죠? 지 혼자 물 하나도 못 먹을 때가 있잖아요. 엄마 물 줘. 물만 못 먹어요? 똥도 못 싸. 지가 똥 싼 거 닦지도 못해. 지가 어쩔 때는 똥을 싼지도 몰라. 지 스스로가. 어떤 너무 아기 때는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 1년하고 5살 때까지는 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좀 힘이 들죠. 근데 그 과정이 지나면 5살 때부터 이제 미국 기준이에요. 5살 때부터면 이제 유치원을 가요. 그래서 아이가 어렸을 때 이제 가서 유치원에서 한 2시 반쯤, 3시쯤에 이제 오게 되는 거지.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뭐가 되냐면 학부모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생각에는 한 15살 때까지는 이제 처음에 일했던 거는 이제 좀 괜찮고 약간 이제 좀 숨도 쉬어지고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대충 알지. 그런데 이제 13살 돼서부터는 중간 관리자가 돼. 뭐 우리 애들이 사춘기가 된다는 거지. 그럴 때는 내가 뭘 말을 하는 것보다 많이 들어야 돼요. 이상한 소리 많이 합니다. 우리 애들. 여러분 사춘기 때 되면은 그냥 내 자식이 아니라 잠시 얘가 약간 조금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나는 들어주자, 듣는다라는 생각을 해야지. 내가 뭔가 지시를 한다. 중간 관리자가 계속 지시해봐. 그럼 밑에는 밑에 사람대로 힘들고 위에는 위에 사람들대로 막 얘가 이상한 소리 한다고 해서 욕먹어. 중간 관리자의 가장 많은 그 경영에서 보면 많이 들어야 돼요. 위에서 하는 소리, 밑에서 하는 소리. 거기서 절충을 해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 이런 걸 내놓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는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제 경험상 보니까 20살이 넘고 자기 어떤 그 뭐 방도 있고 자기 걸로 가니까 지금 우리 애기가 23살이란 말이에요. 아직도 저는 애기라고 그래요. 걔가 가니까 그냥 이제 리더 정도 걔가 필요하다. 엄마 뭐 이건데 뭐해요? 뭐 엄마 이거 하는데 뭐 해요? 그러면 그 정도 가서 도와주고 갔다 오고 뭐 어느 정도만 이렇게 앞에 방향만 조금 이렇게 해주는 거지 내가 걔한테 가서 지금 뭘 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분명히 패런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 엄마라는 잡은 월급이 없어. 와, 그거 참 환장할 노릇이지. 그쵸? 우리가 따박따박 월급을 딱딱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월급이 없어. 그런데 월급을 꼭 숫자로만 계산을 해야 되나? 그건 아니지. 왜냐면 누가 월급이에요, 사실은. 최종 목표는 우리 애들이 나의 월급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애들을 내가 이 땅에다가 그래도 좀 사랑 구실할 수 있게끔 내가 만들어 놓은 거. 그게 내 월급이고 그게 내 리워드죠. 내 상급. 거기에 엄마라고 생각하시면 아니요, 너무 억울해요. 왜 내가 쟤가 내 월급에 이렇게 하실 분 있으실까? <laughs> 그렇게 되면은 그분 이상한 거야. <laughs> 그거 좀 상담 받아봐야 돼. 그렇죠?
우리 애가 잘 되고 우리 애가 사회에 적응 잘 되고 뭐 훌륭하고 뭐 멋지고 이러진 않아도 그냥 무난하게 자기 할 일 하고 사회에 그렇게 저거 하지 않고 해 안 끼치고, 그쵸? 뭐 범죄자 안 되고 뭐 범죄자도 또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워낙 잘 적응한다고 하면은 그게 내 리워드잖아요. 그쵸? 그러면 나의 인생은요? 나의 인생하고 엄마의 인생이 다르진 않아요, 사실은. 그게 같이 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제 되돌아와서 그래서 엄마가 내 엄마의 직업을 나의 직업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어. 애들 밥 차려주고 그를 따박따박 잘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이고 설거지 쌓아놓고 그 다음에 또 잠도 그냥 계속 퍼자고 애들이 가면 그냥 얼른 해주고 가다고 또 와서 또 자고 또 이렇게 생활이 좀 시간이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엄마들이 이제 전업주부 하시는 분들은. 왜? 전업주부에서 가장 힘든 게 무기력증이에요. 왜냐면 나 혼자 하는 일이 많아. 나 혼자 시간을 정해놓고 나 혼자. 왜냐면 그게 그룹이 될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 집 사정하고 남의 집 사정하고 다르거든. 우리 집 애하고 남의 집 애하고 다르고 내 남편의 스케줄하고 다른 집 스케줄이 다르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룹 활동으로 될 수도 없고 뭐 남의 집이 이게 할 수는 없는, 나 혼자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시간 관리를 해야 되고 내가 내 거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정신력이 강해야 돼. 실제로 보면은. 맨 처음부터 그걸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지만 기저에, 내 생활 기저에 아 그냥 그렇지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해드리고 싶어요. 왜? 저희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엄마의 직업으로 해서 그 리워드, 그 보너스, 그 모든 거는 내 아이란 말이에요. 내 아이 한 사람을 만들고 내 가족을 만드는 건데 남편은 그렇다고 쳐. 왜냐면 내가 안 낳았으니까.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의 작품이야. 그럼 내 아이만 보자는 거예요. 내 아이, 내 아이야. 그러면 내가 내 직업을 지금 엉망 좀 제대로 안 하면 우리 아이한테 그 영향이 간다는 거잖아요. 좀 무섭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돈 주는 직장만큼 정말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타박타박 그렇게는 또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냥 이걸 그냥 엄마니까 당연히 뭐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하시면은 큰 정말 뭐 도로 바꿀 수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쥐어 담을 수도 없고 어떻게 이렇게 저기도 못하는 그런 결과가 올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왜? 본인도 우울증이 걸릴 수 있고 엄마 잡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만만한 잡이 아니에요. 왜냐면 남한테 칭찬 못 받아요. 밖에 나가서 하는 잡은 뭘 일을 잘하면 아우 잘하네 한마디라도 하잖아요. 그럼 내 기분이 좋잖아. 그럼 뭐 나갈 때 옷도 좀 입게 입고 또 보이는 모습들이 막 있잖아. 내가 여러 가지 가면을 쓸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엄마 잡은 가면이 필요 없어. 내 민낯이야, 민낯.
민낯으로 가면서 또 이 그 아이들은 나한테 thank you라는 얘기를 잘 안 해요. 어렸을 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집안일 보면 해놓으면 정상이고 안 해놓으면은 이게 엉망이 되는 일이야. 집안일이. 그리고 반복적인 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기력증에 많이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나는 이거는 직업이다. 근데 누가 나한테 paycheck을 주냐. Paycheck이라는 건 월급 봉투예요. 누가 주냐? 이 우주가 준다. 하나님이 주신다. 뭐 부처를 믿으시는 분들은 뭐 부처님이 주신다. 자기 그 신이 있으시잖아요. 내가 이 나의 paycheck은 우리 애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자기 기준으로 두면 안 돼. 아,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우리 애가 뭐 좋은 데를 들어가고 좋게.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야. 그거는 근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나의 리워드는 우리 아이의 being이에요. 우리 아이들의 존재감인 거지 우리 아이가 뭘 해서 뭘 잘해서 그게 아니라고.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anyhow 지금 저 포인트는 또 그렇게 말하면 또 엄마들이 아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 애가 좋은 대학을 못 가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우리 애가 결혼을 했는데 어떤 이상한 애를 데리고 와서, 그거하고 또 달라. 그거는 아이한테 보상을 받으려고 그러는 거고 우리는 아이한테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받냐면 하늘에서 받죠. 하늘에서 받는 거죠. 우주에서 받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라는 직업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엄마라는 직업을 잘하면 세상의 모든 어떤 직업도 다 잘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실은. 뭐 얼마나 쉬워. 가서 일하면 열심히 하면 되고 가르쳐준 대로 하면 되고 어른들하고 말 통하는 사람들하고 말하잖아. 애들 어린 거하고 한번 있어봐. 말이 통해요? 말 하나도 안 통해요. 안 통하는 사람하고 계속 해야 돼. 그리고 열심히 해놓으면 보통이고 조금만 못했다고 그러면 실수투성이야. 그러니까 어려운 잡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그런 직업을 하신다. 그래서 직업의식을 가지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직업의 첫 번째는 뭐냐면 시간 개념이에요. 내가 혼자 있는 일이라도 내가 엄마로서 집안에 혼자 있더라도 내 시간을 잘 짜서 업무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떤 일이든 다 시간의 조절이 있습니다. 근무하고 점심시간이 있고 일하는 시간이 있고 휴식 시간이 있고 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뭐 한 시간 단위로 뜯을 따 그렇게 짤 필요는 없지만 우리 엄마들이 그래도 아, 내가 출근했다. 언제가 출근이겠어요? 애들이 깨는 순간이 출근이지. 애들이 눈 뜨는 순간이 출근이라고. 딱 출근했어. 밥을 먹이고 그 다음에 잠깐 브레이크가 있어야 돼. 뭐 애들하고 놀아주고 뭐 하고 애들 브레이크는 또 언제일 수 있어. 애들이 만약에 어린이집을 간다든지 학교를 간다 그러면 그때 브레이크예요. 잠깐 브레이크하고 내 시간 좀 갖고 그리고 또 애들이 오고 가족이 오고 그러면 이걸 직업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직업을 직업의 그런 paycheck은요, 돈은요. 그러면 그거는 모아둔다. 지금 어딘가에 적립돼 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적립금이 나중에 엄마들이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 자기 뭔가를 할 때 분명히 쓰입니다. 정말로 쓰여요. 그 적립금이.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엄마라는 직업이 그냥 당연히 남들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면 좀 어떤 게 있냐면 여러 가지 조금 저거한 게 있어. 그거는 대물림도 될 수 있고 또 내가 엄마라는 직업이 되게 매력적이고 굉장히 좋은 건데 그걸 그냥 이렇게 별거 아닌 걸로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명품백을 지금 갖고 있고 아주 명품 좋은 차를 갖고 있는데 아, 뭐 저거 저거지 하면서 그냥 휙 쑤셔 박아. 명품이 명품다울 수 있는 건 여러분 명품처럼 관리를 받아야지 명품인 거예요. 안 그래요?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뭐 도고 그러면 그 명품 같아 보이잖아요. 엄마란 직업은 저는 세계에서 최고 좋은 명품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람을 살리잖아. 사람을 낳고 사람을 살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 사람을 제대로 키워서 사회에 잘, 내가 죽은 그 다음 사회를 짊어질 사람들이니 얼마나 좋은 직업이에요. 훌륭한 직업이고. 그러니까 내가 직업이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오늘 그렇게 하면 좀 우리가 기운이 나잖아요. 힘들어. 사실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애들 뭐 특히 청소년을 가진 아이 엄마라면 진짜 하루하루가 울화통 터지는 날이 있을 거예요. 울다가 웃다가 할 거예요. 또 이상한 짓들 많이 하거든. 그럼 웃음이 나, 헛웃음이 나요. <laughs> 기가 차서 이렇게 웃음이 많이 나서 또 한 번 또 열 막 받고 이제 왔다 갔다도 하실 수 있고 또 아니면 처음 지금 엄마라서 아기가 너무 이쁘죠. 그래서 조금만 또 뭐 콧물 나고 그러면 그거 막 저기고 이럴 때도 있고 아니면 이제 아기가 다 커서 지금은 이제 집에서 자기 일을 하시고 자기 개발을 이제 하시는 나이가 되셨다 하시면 이제는 이제 힘든 일 많이 하셨으니까 그 모아둔 적립금으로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내 생활을 이제 조금씩 영위하시면서 하실 때고 다 우리가 스테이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애가 여섯이다 보니까 첫애는 제가 지금 리더가 되니까 좀 편안한 엄마지만 아직까지도 4살짜리가 있어서 그리고 또 아픈 아이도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제 직업은 <laughs> 계속 바톤 터치 끝나지 않고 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요런 경우를 더 많이 겪다 보니까 더 재밌고 또 저에게 이런 많은 경험이 더 많아졌다는 거, 그러니까 opportunity라고 그러죠. 그런 어떤 기회가 많다는 게 저는 지금은 너무 좋아요. 지금은 좋아요. 지금은. 근데 초창기 때는 그 좋은지를 몰랐어요. 저도 한 20년 전에는, 20년 전에는 좋았지. 좋았어. 근데 이제 어느 때는 정말 이게 힘들다. 이럴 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은 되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잠깐 엄마들하고 엄마에 대한 직업에 대한 거. 그래서 우리가 집을 들어갔을 때 막 조금 직업이기 때문에 그 직업에 갔는데 그 직업을 감독하는 건 우리 애들인데 애들이 딱 왔을 때 엄마가 뭐 설거지 잔뜩 쌓아놓고 빨래 잔뜩 쌓아놓고 그 다음날 입을 옷 엎고 뭐 이렇게 된다면 조금 거시기 할 필요가 있으시다. 그러면 일하시는 엄마는 난 시간이 없어서 남편하고 그런 거 조율하세요. 그러면 그 직업이 꼭 내가 다 해야 돼? 다른 사람을 쓰는 것도 내 직업이야. 그렇잖아요. 내가 일 다 해야 돼? 그건 아니에요. 코디네이트 할 수 있는 거지. 중간 관리자. 내가 못하는 건 다른 사람한테 하게 하고 내가 하는 건 내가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대신 중심은 항상 뭐다? 엄마다. 그 중심을 잃어버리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저도 지금 말하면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예. 댓글로 궁금하신 거 놔드리고요. 우리 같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누가 좋은 엄마, 나쁜 엄마 누가 말해? 아무도 말 못해요. 우리 애들이 말해요. 우리 애들이 내 나이가 됐을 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작업은 아니고 쉬운 잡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끼리 우리 소통하면서 제 이메일로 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할까요? 각 집마다 굉장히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가 다르듯이 우리 아이들도 다 달라요. 다 달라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하는 그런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또 읽고 또 생각도 해보고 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엄마들 오늘 아이들 챙기고 먹이고 또 가정들 보살피시느라고 힘드셨어요. 예, 수고하셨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 잘 돌보고 잘 키우는 우리 공기 엄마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공기엄마 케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